아, 이거 가야 돼 말아야 돼. 지금 비가 오는데 이거 지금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거 큰일 나. 가 말어. 아, 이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이 킬로미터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 지금, 아, 지금 또 오다가 멈췄어요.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어, 가야지. 와.
안녕하세요, Goofy 사십오입니다. 오늘은 혼자입니다. 이게 오후에 더워질 것 같아가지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한 여섯 시 사십, 오십 분 정도 됐는데요. 계획은 일단은 반포까지 가자. 뭐 날씨가 괜찮고 좀 컨디션 괜찮다 그러면 어, 응봉산 쪽이나 아니면 더 멀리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왕복으로 여기 돌아와서 어, 다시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가시죠. 내일 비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날씨는 좀 후덥지근합니다. 이게 바람은 그래도 시원합니다. 일단 저는 반포까지는 좀 쉬지 않고 가보려고요. 예, 하여튼 쉬지 않고 달려보겠습니다. 그냥 속이 뻥 뚫리는 느낌. 그냥 뻥 뚫려. 속이 뻥 뚫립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이제 여기서부터 오르막 내리막이 굉장히 심한 구간인데 올라갈 때는 좀 힘들지만 또 내려올 때는 굉장히 또 짜릿합니다. 예. 여러분들 저거, 와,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우, 우. 오, 여기 짜릿해, 여기 짜릿해. 와, 여기 진짜 짜릿해. 힘들게 했는데 두 번 힘들게 하고 또 세 번 힘들게 하고, 아, 이제는 끝났다 싶으면 다시 오르막길이 있네.
네, 이제 반포 한강공원에 도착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와, 힘드네요. 또 이렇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목적지나 내 목표가 뚜렷하면 에너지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뭐, 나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가보면서 생각하자 이랬다가는 이 멘탈이 쉽게 무너지니까 중간중간에 좀 에너지가 up된다기보다는 오히려 에너지가 다운되고 그냥 혹. 자, 여기서 물 한 잔 먹고 좀 쉬었다가 또 저렇게까지 정리 안 해도 되는데 싹 의자를 저렇게 정리해서 가셨어요. 정말 훌륭한 어르신입니다. 저렇게 정리정돈 잘 하시는 분들 전 존경합니다. 진짜 우리 K 어르신들 짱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반포대교를 건널 생각입니다. 잠수교죠, 사실. 일단 응봉산까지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랑천 용비쉼터 왔습니다. 여기서 좀 그늘에서 조금 얼음물 한잔 하고 또 가볼게요. 아, 여기는 이렇게 보드를 걸쳐 놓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아, 우와. 아유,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냥 천호대교 갈랍니다. 뭐가 문제야? 에? 지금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어, 아예 천호대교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또 쭉 집으로 가는 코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호대교까지 가시죠. 우와, 뚝섬 이후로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천호대교를 향해서 끝까지 결정이 됐다. 나의 목표는 결정이 됐다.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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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네, 드디어 잠실대교 도착했습니다. 잠실대교. 와.
예, 천호대교 도착했습니다. 건너가는 것보다 차라리 잠실대교나 올림픽대교를 건너서 이렇게 쭉 반포 갔다가 어, 여의도 지나쳐서 양화대교까지 가면 오히려 코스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좀, 어, 천호대교 찍고 어, 저기 올림픽대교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열 시인데 아, 집에 한 시 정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 때 한 세 시간 걸렸죠? 일곱 시. 아, 이제 사실 좀 몸은 솔직히 많이 지쳐가지고 뭐 제가 빨리 가고 뭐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 지금 섭씨 삼십 도긴 한데 아직은 이쪽 한강 쪽은 좀 선선한 것 같아요. 예, 선선하기보다는 그나마 시원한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막상 보면 멀 것만 같았던 목표도 막상 성취하고 보면 그렇게 멀지 않았구나. 사실 어, 뚝섬에서 천호대교까지 전 막연히 좀 멀다고 느꼈는데 또 막상 와서 크루징하고 보니까 이쪽 길도 너무 좋고, 예, 펌핑하기도 너무 좋고, 또 자전거들도 매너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부딪힐 걱정도 안 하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Yes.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엘리베이터가 제일 시원해. 와, 항상 크루징 할 때는 엘리베이터를 꼭 타줘야 됩니다. 엘리베이터. 자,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아, 몇 시간 걸릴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어, 희한하게 배가 안 고프네요 오늘. 이거 많이 먹었네요. 아, 이게 집에 갈 수 있을까? 너무 힘든데. 자, 조심히 조심히. 예. 앞뒤 옆 아래 다 잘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제는 좀 즐기면서 가려고 하니까 어차피 체력도 안 되고, 예, 전력 질주라는 의미보다는 중간중간에 좀 그늘 있으면 쉬고 또 저만의 좀 시간을 좀 가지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포로 돌아왔습니다. 아, 반포에만 와도 <laughs> 약간 항상 제가 크루징을 했던 데라 그런지 뭔가 여유가 있고, 어, 지금 열한 시 한 삼십오 분이거든요. 아, 뭐 열두 시 좀 넘어서 양화대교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뭐 쉬지 않고 달릴 거니까 여러분들 금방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도 요즘에, 아, 제가 예전에 잠실대교 갔다 왔잖아요. 아, 그때만 해도 엄청 힘들었는데 오늘은 잠실대교보다 더 멀리 하고 심지어 다리도 두 개나 건너면서 이렇게 탔는데도 뭔가 갈 수 있다라는 이 스태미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여러분들 뭐든 꾸준히 하면 늘 수밖에 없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이제 양화대교로 무조건 달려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지금 여의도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아, 힘드네요. 이제 날씨가 지금 거의 지금 삼십이 도거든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이거는 진짜 너무 더워. 오늘은 펌핑장 갈 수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와, 지금 갑자기 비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쩐지 비가 내릴 것 같은 날씨였어요. 어, 근데 비 맞으면 안 되는데 빨리 몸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화대교 얼마 안 남았는데, 씨. 그래도 비가 오면 좀 시원해질 것 같기는 해요. 지금 빗줄기가 점점 굵어집니다. 아, 이거 가야 돼 말아야 돼. 지금 비가 오는데 이거 지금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거 큰일 나. 가 말어. 아, 이 분노의 질주, 분노의 질주 이 킬로미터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 지금, 아, 지금 또 이게 비가 더 굵어져서 나무 밑에 나무도 안 돼요. 나무도 안 돼서 지금 저기 구름다리 밑쪽으로 가서 빨리 비를 피하겠습니다. 아, 비 많이 오네. 일단 여기서, 일단 여기서 좀 비를 피하고 가야지. 와, 하여튼 지나가는 비는 확실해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이제 양화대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어, 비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출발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말이 됩니까? 갑자기 이렇게 해가 떴습니다. 아, 이게, 이게 날씨가 더 좋아졌어. 아우, 날씨가 더 좋아졌어요. 아, 지금 신발, 보드 지금 이게 뭡니까, 그쵸? 큰일 났네. 네, 드디어 양화대교 도착했습니다. 빨래 끝! <laughs> 아유, 혼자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그래도 정말 무사히 지금 한 시 사십 분입니다. 한 시 사십 분. 네, 한 시 사십 분. 한 시 사십 분 됐는데, 어, 어, 아닙니다. 열두 시 사십 분, 열두 시 사십 분. 네, 열두 시 사십 분. 아, 한 시 안으로는 꼭 오고 싶었는데, 아, 크루징 오늘 정말 너무 재밌었고, 길었고, 아, 좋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목표를 세운 게 딱 한 시간에, 한 시 안에 들어오자라는 그 목표가 딱 잘 이루어져서 다행이고, 중간에 비만 안 오고 그랬으면 더 빨리 올 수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한 이삼십 분 정도? 아, 그러면 진짜 열심히 잘 달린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새벽 일곱 시부터 달리기 시작해서 지금 거의 오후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아, 하여튼 땀 쫙 빼고 기분 좋습니다. 또 오늘 주말이니까 또 가족들과 함께 시간 잘 마무리하고 즐겁게 보내다가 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